자, 안녕하세요. 이십구 일자 수호형의 리플봐주세요. 첫 번째 경기입니다. 수호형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볼리푸이드 같이 가지고. 자, 팩토리 위치 괜찮습니다. 이렇게 진작에 이렇게 지었어야 돼요. 여기다가 짓고 이러면은 유닛도 돌고 수비도 힘들고. 이거는 원드라 노사업 내기죠. 이러면은 삼 마린까지 찍고 애드온 빨리 달고 바로 command. 그리고 여기 이거 일꾼, 일꾼 빨리 붙여줘야 되고, 이거 나가기 전에 붙여줘야 돼요. 가스가 딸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사, siege mode up이랑 탱크가 동시에 안 찍혀요. 이게 보면 지금 안 찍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는 드-, 벙커를 지어야 되는데 투, 투, 투드라곤 올 텐데 찍었으면은 보는가? 이거 봐요, 이거 봐. 이 게임 끝난 거네 지금. 사실상 게임 끝났다고 봐도 되는 그런 거였는데 그래도 어떻게 다행히 이거 삼 마린 빨리 죽었으면 이 탱크도 못 지키고 여기 일꾼 여섯 마리, 여덟 마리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서 막아야 됩니다. 만약에 그러면은. 자, 근데 이제 여기까지 봤는데 사업을 안 찍고 앞마당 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사업을 찍긴 찍을 텐데 이제 여기서 뭐 로보틱스냐, 여기서 게이트를 늘어나면서 사업을 찍느냐, 이제 그거는 모르기 때문에 솔직히 이 정도까지 봐면은 나는 그냥 아카데미 올렸을 것 같아. 이 정도면 그래도 뭐 더블 갔으니까. 어. 탱크도 있으니까 뭐 여기 위험할 것도 없고 뭐 딱히 뭐 위험 그게 없죠. 그냥 아카데미 올리고, 음, 아카데미 올리고 볼 것 같은데 두 번째 팩토리가 좀 빠른데 여기 일꾼 앞마당 빨리 활성화 미리미리 해줘야 되는 최적화에 필요하고요. 일꾼 너무 많이 갔네. 열 마리? 그냥 본진도 거의 열 마리. 그쵸, 열 마리죠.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 이동하면서 손해가 좀 발생해요. 여기 한 열한 마리, 여긴 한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보내면 됩니다. 일곱 마리, 여섯 마리 정도. 이거는 이제 서치 일꾼이 죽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고 있는 모습 같은데 엠베 올리면서 트리플 가면 되겠네요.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딱 보면 삼 탱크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삼 마린 빼가지고 탱크 여기다 시즈 받고 삼 마린 돼갖고 여기 그냥 꽝 하면 때릴만 해요. 한 두 대 정도. 반응 늦으면 두 대 정도 맞을 거고, 그러면 이득 볼 수 있겠죠. 앞마당 가스가 되게 빠른데 이러면은 그냥 본진에서 오 팩 타이밍, 뭐 본진에서 칠 팩 올인 이런 거. 아, 이거 뭐 게이지를 못 봤네. 이거는 무지성 트리플은 아니고 그 뭐 좀 할 거 하고 올린 것 같아요. 뭐 그 뭐야 뭐 게이트도 올리고 사업도 찍고. 왜냐면 무지성 트리플이면 지금 이미 한 반이나 거의 완성돼 가야 돼요. 아, 나가는데 지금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아까 내가 한 거 시즈 모드로 때리고 나가면 돼요. 때리고. 그리고 어디 가나요 이거? 아하, 이거 마린도 안 나왔고 이게 이게 지금 아니란 겁니다. 아니래요. 얘네가 나오고 나와도 괜찮은데 뭐 이득을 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얘네, 얘네는 왜 안 나가는 거죠? 얘네가 몸빵을 해줘야 되는데 얘네가 몸빵이에요. 몸빵. 이러면서 어 그렇죠. 아, 이거는 괜찮을 수 있었는데 이건 손해죠. 왜냐면은 얘네가 합류돼도 다시 사, 다시 사 탱크이기 때문에 얘네가 안 죽 했으면 뭐 칠 탱크 이렇게 됐을 것 같은데. 이거는 봐봐요. 빨리 얘네도 얘도 빨리 구속 보고 지금 아, 더 가는 건 좀 얘네는 뭐 리페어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얘가 얘도 안 오고 얘도 안 오고 뭐 그러면서 트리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어 그냥 계속 dragoon 흘려요 이거. 더 안 더는 안 될 것 같은데 어디까지 가나요 이거? 시즈 모드 박아. 어, 아, 늦었죠 시즈 모드. 뭔가 살기를 느껴야 돼요. 여기든지 여기든지. 지금 안 보이잖아요. 그 뭐 병력도 dragoon 흘렸기 때문에 괜찮을 수 있는데 피가 없는 애들은 이렇게 없는 애들은 좀 미리미리 받고 나오는 애들로 이렇게 하고 얘네 뭐 리페어하고 여기 터렛 짓고 마린 오고 하면 되, 되는데 아, 이러면 좀 이게 여기서 막히겠죠 이제. 결국엔 막힙니다 이 러쉬는. 결국엔 막혀버렸고 이러면은 진 겁니다. 트리플도 저지하지 못했고 병력 교환만 그냥 했는데 나는 트리플이 없고 아, 팩토리도 이제, 이제 일어난 나오는 모습이 이제 이게 타이밍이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런 건 상당히 좋은 모습. 하지만 이걸 하면서 내 할 걸 해야 된다. 오케이, 일꾼 잘 찍고 있고.
이거는 먹어도 되겠는데? 왜 안 먹죠? 아니면 팩토리 일곱 개를 올려버리든가. 그냥 어차피 끝낼 거면. 아, 저기 또 armory가 올라갑니다. 이거. 이거는 지금 뒤가 없기 때문에 뭐 armory 이런 거 필요 없어요. armory 이런 거 필요 없고 인구만 안 막히게 잘해서 그냥 올인 봐야 돼요. 올인. 그죠? 이거는 이렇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고. 아, armory가 두 개? 절대 안 됩니다. 이거. 그 타이밍이 안 나와요. 타이밍이. 뭐 이거 지금 트리플도 없는데 사넥 가져가는데 이거 이 업 뭐 이런 거 삼 업 절대 못 노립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트리플도 가지 말고 이것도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아까 진즉에 팩토리 일곱 개에서 탱크 탱크 벌벌벌벌벌 찍으면은 어떻게든 타이밍이 나옵니다. 이것도 지금 아, 나 아까 전에 손에 너무 많이 와서 타이밍이 안 나올 것 같네요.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를 어떻게 하냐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여기 스캔 때려요. 그리고 시, 시즈 접은 다음에 그리고 뭐 탱크가 일로 가든 vulture가 이렇게 해서 여기 뒤를 막든 해갖고 이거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이건 토스가 집중 못하면은 이득 볼 수 있어요. 근데 대신에 스캔 때려야 돼요. 스캔을. 여기 여기 때려, 때려볼게요. 스캔 때렸어요. 자, 없죠. 없죠. 여기 있잖아요, 병력. 그러면은 이런 거 교전으로 이득 볼 수 있고 여기서 교전 이득 보고 바로 가면은 게임을 끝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나였으면 그렇게 했다는 거. 이거 탱크 지금 많잖아. 이런 걸 여기서 가만히 있을 필요가 없다고. 테크가 여- 여기다 스캔 때려야 되는 게 그게 근거 있는 플레이로 얘를 잡아먹을 수 있는데 이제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토스는 이제 사넥, 이제 병력이 나올 타이밍이고. 자, 이제, 이제 합류되죠. 내가 아까 얘기한 그 타이밍, 그 타이밍에 했으면은 타이밍이 나왔어요, 지금. 그 타이밍에 싸워갖고 이득을 봤으면은 가능성이 있었다. 자, 이게 업글 두 개 돌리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가스도 많긴 한데 어쨌든 삼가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 애드온 세 개에서 탱크를 꾸준히 찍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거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토스가 이렇게 산행을 하면서 tech, tech, tech가 얼마나 올라갔냐 그것도 확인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알 수가 없죠, 지금 스캔 안 뿌렸기 때문에. 왜냐면은 토스가 이렇게 하면서 그냥 zealot dragoon 위주면 솔직히 그냥 꽁꽁 잠궈가지고 여섯 시까지 이어가든지 뭐 이런 barrack 같은 거, 엠베 같은 거 여기 띄워놓고 여기다 뭐 터렛 바꿔, 박아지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버티면 괜찮아요. 근데 지금 테크를 모르기 때문에 자, 아, 킥 오는 모습. 자, 안 좋죠 이거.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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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항상 항상 이해하지만 vulture가 여기 있고 이 탱크들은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안전합니다. 이 엠베랑 barrack은 이쪽에 있고, 만약에 수비할 거면은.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zealot 떨구면 어쩔 거야. 여기 떨구면 어쩔 거야. 그러니까 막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솔직히 여기도 그냥 셔터 없어도 그냥 zealot 먼저 뛰고 zealot move 쫙 일자로 쫙 뛰어오면은 밀립니다. 이거 라인이 상당히 안 좋아요. 네, 항상 얘기하듯이 이렇게 이렇게가 아닙니다. 이건 밀리겠죠? 아, 지지네요.